예, 안녕하세요. 2022년 7월 9일 토요일입니다. 예, 오늘은 멀리 충남 태안, 예, 충남 태안의 몽산포 제빵소에 들렀습니다.
바닷가 해수욕장, 해수욕장 근방.
아, 진짜 제가 지난번 다른 영상에 그런 말씀 드린 적이 있죠. 하고자 하는 사람은 방법을 찾고 하기 싫은 일은 변명을 찾는다. 여기 한 인간이 만들어낸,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제빵소가 있습니다. 아직은 미완성인데요. 슈베르트의 가곡 미완성처럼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는 친구가 있습니다. 오늘 제 유튜브 영상에 지금 한참 낯질하고 있는, 지금 이 모습 이대로 보여주면 너무 야생인가요? 사장님.
예. 안녕하세요.
예, 무에서 유를 만들고 있는 우리 친구 주재용입니다. 몽산포 제빵소 일명 잡부, 다른 분들이 말할 때 사장님, 본인 스스로는 잡부인데 완전히 지금 이렇게 열심히 관리를 하고요. 진짜 말 그대로 무에서 유를 만드는데요. 여기 보니까 뭐 맥문동도 심었고 꽃을 좋아하니까 이 친구가 수국, 맥문동, 불두화도 보이고, 특히 요즘 수국이 참 예쁘네요. 여기는 지금 본 건물 뒤편입니다. 예, 참고로 이 건물은 예전에 박물관 하던 것을 인수해 가지고 리모델링해서 이렇게 제빵소로 만들었는데요. 제가 앞면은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쪽 뒤쪽은 약 한 2,500평의 야산을 지금 개발 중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좀 미완성 같은 부분도 있지만은 멋진 지금 이렇게 카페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제가 앞면부터 시작해서 한번 전체적인 것을 한번 제가 담아 보겠습니다.
가게도 나가면서 우측 가면서 가게도 나갔는데.
제가 우리 사장님이 가게로 나가라 하네요. 아이고, 지금 수국이 참 예쁜 계절이고요. 요 8월 한 중순 되면 이 꽃무릇도 참 예쁠 것 같습니다. 꽃무릇. 저쪽에 꽃무릇도 심어놨고요. 이렇게 맥문동도 심어놨고, 저쪽 옆에는 또 구절초도 보였습니다. 구절초. 저 인스타그램 배경사진 좋도록 이렇게 전화기도 갖다 놨네요. 전화기. 단 통화는 안 됩니다. 예전에 우리 그 DDD 그런 추억이 있는 그런 전화기네요. 젊은 친구들은 DDD를 모를 거예요. 참 전화를 걸고 그 잔돈을 또 활용하고 이런 그런 DDD 문화, 이렇게 소화 안 되는 이런 것도 있고요. 어디서 이렇게 예쁜 걸 구해놨는지, 디테일한 의자부터 시작해서 충남 태안의 하나의 명소를 만든, 누군가 가보고 싶은, 곧 검색을 하면 검색이 되는 몽산포 제빵소입니다. 제가 안에 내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여기서 직접 만든 빵입니다. 이쪽이 빵 만드는 공장이고요. 참고로 조금 전에 제가 잡부라고 소개한 이곳 사장님은 이 제과만 벌써 약 한 30년 정도 했습니다. 30년 넘어 했습니다. 서울 강남 대치역 바로 앞에 1번 출구에서 가또 제과점을 약 한 20여 년 경영을 했었고, 다른 곳에서도 좀 카페를 하다가 이곳 충남 태안으로 내려왔는데요. 아이고, 저런 추억의 이런 TV 같은 것도 있네요.
얘는 내가 강남 가라고 그냥 가고
네, 제가 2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하, 이런 책들도 놔뒀네요. 지금 오후 6시 44분.
원래 주말에 엄청 붐비는 곳인데 이제 시간대가 관광객이 거의 빠져나가는 시간이라서 조금은 조용합니다. 주말이면 약 한 2,000여 명의 관광객이 온다고 합니다. 현재 2층이고요. 이런 공간도 있네요. 여기는 사무실, 주택입니다. 숙소. 조금 전에 제가 영상에 담았던 뒤편, 처음 시작했던 뒤편입니다. 원래 이곳은 야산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개발 중이다. 이곳이 아마 한 3년만 지나면 각종 꽃들로 멋지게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러면 거의 뭐 식물원 수준의 카페, 제빵소, 커피 한 잔과 빵 한 조각, 멋진 곳으로 계속 거듭나고 있다. 이런 말씀드리고, 지금 2층에서 보는 정면 쪽입니다. 이쪽은 팡카밀레 농원이 있습니다. 허브 농원이고 특히 수국이 많습니다. 수국. <clears throat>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이런 조형물도 있고요. 이렇게 야외에서, 아이고, 이런 모형들은 또 어디서 구했는지, 이런 게 다 인스타그램 배경사진으로 추억을 담는 멋진 사진으로 거듭날 것 같습니다. 제빵소 한 켠에 저렇게 주얼리도 있습니다. 주얼리. 전국 어디 가도 이렇게 약 한 4천여 평의 이런 그림 같은 제빵소가 있을까요? 그리고 빵도 명장이 만드는 그런 곳.
이런 조형물들도 있고, 조금 전 그 친구의 우리 주사장의 예술적인 감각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꽃을 좋아하고 이런 예술을 좋아하고 그리고 빵을 좋아하고 더불어 술도 좋아합니다, 이 친구. <laughs> 예. 아이고, 이건 팜파스 같네요. 팜파스. 좀 있으면 하얀 꽃이 피는 그런 일종의 갈대죠. 갈대, 팜파스. 이 박물관을 개조해서 제빵소를 만들겠다는 그런 구상 자체가 참 역발상인데, 말이 안 되네. 역발상. 예. 역발상인데, 아, 진짜 감탄이 납니다. 감탄. 하고자 하는 그 의지가, 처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하고자 하는 사람은 방법을 찾는다고, 한 사람의 노력의 결과물입니다. 이 널찍한 주차장, 이 주차장 토요일에는 주차 관리요원까지 있답니다. 왜냐하면 관리요원이 좀 봐주면 차를 몇 대라도 더 댈 수 있다네요. 그만큼 사람들이 어마무시하게 옵니다. 주말에는. 지금 이 시간은 거의 다 빠져나간 시간. 그래도 차가 아직 몇 대는 있네요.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몽산포 제빵소. 그림 같은 곳. 한 사람의 의지로 처음 이곳을 리모델링 할 때 주변 사람들이 당신 미쳤나, 이게 무슨 빵 장사가 된다고 시작을 하느냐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네요. 그러나 지금은 태안, 충남 태안가볼만한곳 검색을 하면 상위 윗순위에 검색이 되는 곳입니다. 아침에 주변에 관광을 하시고 특별히 갈 곳이 없으면 맛있는 빵과 커피 같이 드실 수 있도록 보통 아침 8시면 사람들이 들어온다고 하네요. 커피 한 잔의 여유를 가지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바쁠, 사람들이 많을 때는 자리가 없으니까 이런 공간까지 다 찬다고 합니다. 해가 지려고 합니다. 일몰. 일몰 모습도 예쁘네. 어우. 오늘 이렇게 충남 태안의 명소로 거듭나는 몽산포 제빵소, 오늘 몽산포 제빵소를 소개해 봅니다. 이걸 다른 사람도 아닌 제 친구, 초등 친구가 하고 있다는 거, 그 자체가 자랑스럽고 또 박수를 보냅니다. 부러우면 지는 거라고 하는데 솔직히 부럽습니다. 참 부럽다. 이런 나무들은 진짜 저도 조경을 좋아하지만 이 나무 이름을 모르겠네요. 파티쉐 제과 명장 몽산포 제빵소. 이제 우리가 뒤쪽에 소나무 숲을 몽산포 레스트 개장 이렇게 적어놨네요. 몽산포 레스트. 네, 다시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뒤편 다시 몽산포 레스트 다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일명 스스로 잡부님, 제가 한 바퀴 돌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태안 여행 오시면 꼭 한번 놀러 오세요. 몽산포 제빵소로.
현재 내일 모레 누가 한갑이라 하겠습니까? 동안입니다. 사장님 멋있습니다.
아이고, 별 말씀을. <laughs> 감사합니다.
부럽습니다. 이렇게 오늘 잠시 몽산포 제빵소 한번 제가 안내해 봤습니다. 충남 태안 오시면 검색해 보시고 앞에 바로 팜카밀레 농원도 있고 하니까 같이 보시면서 차 한 잔의 여유, 그리고 이 숲속에서 차 한 잔 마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늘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하시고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늘 행복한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